안녕하십니까, 여러분. TAIN은 우리말로 tain 발음이 나는데요. 그러면 TAIN이 들어있는 단어들을 보겠습니다. TAIN은 우리말로 tain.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stain, stain, sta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얼룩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TAIN이 들어있고요. TAIN은 우리말로 tain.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entertain, entertain, enterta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즐겁게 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이번에도 역시 TAIN이 들어있고요. TAIN은 우리말로 tain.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contain, contain, conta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뭐뭐가 들어있다, 포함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TAIN인데요. 이때는 발음이 tain이 아니라 우리말로 튼. 그래서 이번 단어에서 TAIN은 우리말로 튼, 즉 전체적인 의미는 certain, certain, certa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형용사, 뜻은 확실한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TAIN이 들어있고요. TAIN은 우리말로 튼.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mountain, mountain, mounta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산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TAIN이 들어있고요. TAIN은 우리말로 튼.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curtain, curtain, curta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커튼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ign인데요. ign은 우리말로 ein 발음이 나는데요. 그러면 ign이 들어있는 단어들을 보겠습니다. ign은 우리말로 ein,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design, design, desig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설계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ign이 들어있고요. ign은 우리말로 ein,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sign, sign, sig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서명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ign은 ein이 아니고 in 발음이 나는데요. 이번 단어에서 ign은 우리말로 in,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foreign, foreign, foreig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형용사, 뜻은 외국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ign이 들어있고요. ign은 우리말로 in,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campaign, campaign, campaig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캠페인, 광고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tain, stain, sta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얼룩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entertain, entertain, enterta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즐겁게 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ontain, contain, conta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뭐뭐가 들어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ertain, certain, certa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확실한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mountain, mountain, mounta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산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urtain, curtain, curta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커튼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design, design, desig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설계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ign, sign, sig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서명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foreign, foreign, foreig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외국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ampaign, campaign, campaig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캠페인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